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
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
한달맨 이정덕 반갑습니다, 여러분.
한달맨 마른수건입니다.
오늘 드디어 갤럭시 워치 포 리뷰 삼십 일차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지금까지 스물여덟 개의 영상과 세 번의 라이브를 진행했고요. 오늘 게 삼십 일차 영상인 겁니다.
네,
이번 시즌은 저희가 유튜브 라이브도 좀 섞으면서 했는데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나름 재미도 있었고 삼십 일차는 저희가 언제나 약간 한 달 동안 한 내공? 내공이 담길 수 있게 영상을 준비를 하는데 오늘도 그 내공을 담아봤습니다. 내공이 충분히 담겨있고 오늘 이 삼십 일차 영상 시청 대상은 워치포를 구매하기 전 고민하고 있는 분들, 구매하신 분들, 그리고 그냥 한달맨 보시는 분들, 이 뭐, 어, 사실 거의 모든 분들이 대상인 거죠.
우리 가족, 가족들
워치포 관련해서는.
맞습니다. 그냥 다 보시면 되고요. 네, 그래서 뭐 하루 써보고 뭐 일주일 써보고 뭐 그렇게 하는 리뷰가 아닌 한 달 동안 계속 써보고 하는 그 감상, 한 달간의 리뷰 그리고 꿀팁들 짧게 준비해봤습니다.
음.
네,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지요. 한 달 동안 써보면서 심리변화.
네.
저는 사실 워치에 대해서 좀 부정적이었는데 이번에 쓰면서 쓰면 쓸수록 어, 괜찮았다.
저 일단, 음. 네. 저는 뭐 그냥 괜찮았습니다. 사실 이걸 쓸 때가 아니라 제가 중간에 바꿨잖아요.
네.
워치포 사십 밀리미터를 쓰면서 만족도가 많이 높아졌다. 그 전까지는 그냥 그랬다. 워치포 이런 분들에게 좋을 것 같다. 한번 하나씩 주고받으면서 얘기를 해볼까요? 어떤 분들에게 좋을 것 같아요, 워치포?
저는 뭐 일단 일적으로 전화를 놓치면 안 되시는 분들,
저는 패션 쪽, 그러니까 시계를 써야 되고 뭐 이렇게 여러 개 이렇게 매일매일 고민하면서 착용하는데 그게 이제 귀찮아졌다. 하지만 시계는 필요하다 하신 분들, 그냥 스마트워치로 때울 수 있다.
건강 체크 같은 거 이렇게 주기적으로 체크하시거나 아니면 뭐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.
음. 하루 활동량, 일단 걸음 같은 거 자동으로 해주는 거고, 러닝이나 바이크 같은 거 하시는 분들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네.
거리, 뭐 속도 이런 거 에스오에스 통해서 해주니까 특히 러닝 하시는 분들 좋겠다. 그 나이키 런 앱도 있으니까.
굳이 또 얘기하자면 저도 살짝 그런 쪽이긴 했는데, 니는 뭐 핸드폰이 폼이냐 발신전화냐, 전화 안 받는다고 욕 먹으시는 분들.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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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런 분들 전화 안 놓쳐서 더 좋을 수 있죠.
네.
그 다음에 알림 같은 거 확인하려고 계속 핸드폰 이렇게, 이렇게 하시는 분들, 이거, 이거, 이거 싫다 하시는 분들, 어, 사실 워치로 알림 확인하니까 이제 핸드폰을 굳이 막 이렇게 안 해도 괜찮다.
아, 그, 그치 그치. 핸드폰 중독 치료제. 티머니 사용하시는 분들?
네.
티머니 사용하시는 분들은 대중교통 이용할 때 이렇게 지갑 꺼내는 것보다 시계 바로 탱 하면 되니까, 이쪽이구나, 슝 이렇게 찍으면 되니까 편할 것 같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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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은 이제 이런 분들 안 좋을 것 같다로 넘어가죠. 이런 거 기대하고 사면은 실망할 수 있다.
이런 분들
이런 분들에게 별로 필요 없다.
인바디. 다음
세다. 아, 이유는 하, 한 줄평 해줘야죠. 이유.
인바디.
인바디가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불만족스러워 하시더라고요.
네. 네.
보통, 보통 운동하시는 분들이 인바디 기대를 많이 하시는데 그분들은 조금 불만족스러울 수 있다.
네. 네. 스마트워치가 있으면 핸드폰 이제 놓고 다녀도 되나요? 핸드폰 진짜 필요 없나요? 이런 분들은 어, 비추한다. 있어야 됩니다.
네. 아, 그것도 있다. 평소에 핸드폰 배터리가 좀 부족하다 느끼시는 분들 더 부족합니다.
네. 아, 공감합니다.
<laughs> 이게 맞아요.
저 아직 어.
이게 보통 스마트워치를 구매하시기 전에 물어보시는 게 스마트워치 배터리 오래 가나요?
네.
를 물어봐요.
네.
그런데 요즘에 제가 느끼는 거는 스마트워치는 오래 가는데 제 핸드폰이 오래 못 갑니다.
음. 맞아.
이상하죠? 제 핸드폰 저번 달에 배터리를 갈았는데 스마트워치보다 빨리 닳아요.
음. 네. 특히 저처럼 이런 오래된 기기, 그러니까 요즘 최신 기종들은 다 배터리 넉넉하니까 괜찮은데 저처럼 에스팔 뭐 이런 오래된 기기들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좀 어, 영-, 타격이 클 수 있다, 배터리. 아, 근데 마른수건님 거는 좀 이상해요. 마른수건님 거는 배터리 어, 이 주 전인가 갈아줬는데 이거 한달맨 하면서. 어.
워치로 노래 들으면서 뭐 다른 거 해야지 하시는 분들한테 좀 안 좋을 것 같다.
네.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대한 거 이렇게 큰, 큰 기대하시는 분들, 지금 구글 오에스로 들어왔는데 어, 이것저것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
음.
이런 기대하고 계신 분들은 어, 지금 사면 실망할 수 있다. 뭐 내년 정도에 앱 같은 거 워치랑 호환되는 거 많이 나와, 나온다면 모를까. 아직까지는 만들어진 게 별로 없습니다. 전작에 비해 못해 아직은. 그런 것 같습니다. 저는 솔직히.
이게 진짜 아이러니죠.
음.
빠지면 안 되는 게 있는데 땀 많이 나시는 분들, 땀 많이 나시는 분들은 어, 워치가 많이 축축할 수 있다.
네. 이제 워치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이슈 얘기하고 그 다음에 구매 전 구매 후 꿀팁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구매 전에 가장 많이 고민하고 계신 거일 텐데 워치 포랑 워치 포 클래식 두 개 차이가 뭐냐, 그리고 밀리수별로 차이가 뭐냐, 요런 거, 요런 게 가장 궁금하시고 하고 고민되는 거일 거예요.
그죠?
실제 디스플레이 크기나 배터리량은 그 사십 밀리미터랑 사십이 밀리미터가 같고 사십사랑 사십육 밀리미터 같습니다.
그죠?
사실 얘네 둘은 음, 음, 사이즈끼리 같습니다.
작은, 작은 모델이 같고 큰 모델이 같다. 네.
겉 모습만 다른 친구들인 거지 어, 속에 들어있는 건 같, 같다고 보면 되겠죠. 사이즈, 이렇게 사이즈별로는 작은 거, 큰 거라고 말하겠습니다. 작은 녀석들끼리 같고 큰 녀석들이 같다. 근데 그냥 클래식이랑 워치 포 가장 큰 차이가 뭐냐? 물리적 베, 베젤이 있고 없고 차이다.
Fidget spinner.
네, 워치 포랑 워치 포 클래식 바꿔본 후기는 또 영상 준비해 놓은 게 있으니까 어, 자세한 내용은 그 영상 참고해 주시면 좋고,
크기를 고를 때, 크기를 고를 때 손목 두께만 보고 고르지는 마라. 이게 손목 두께 말고도 뭐 이런 하박, 하박의 길이 이런 것도 많이 연관이 있는데, 어, 그래서 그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작은 거가 좋아요, 큰 거가 좋아요 얘기가 있는데, 일단 저희가 써본 결과 작은 게 더 어그로가 잘 끌리더라.
네. 네, 뭐 예쁜 거는 개인마다 다를 수 있지만 작은 게 좀 더 사람들이 관심 있어 하고 오, 예쁘다, 귀엽다 하는 그런 느낌이었죠.
그렇다. 그리고 뭐 딱히 손목이 두껍다고 작은 게 안 어울리는 것도 아니더라.
네.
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작은 거랑 큰 거랑 배터리 차이는 분명합니다.
네.
하루 동안 배터리 테스트를 해본 영상이 있는데 어, 확실히 그 작은 모델이 큰 모델보다 배터리가 빨리 닿는 건 맞더라.
네. 음. 네. 적당히 전화하고 운동 같은 거 체크하시는, 약간 적당히 사용했다 싶으시면은 결국 두 작은 거나 큰 거나 다 하루에 한 번은 충전해야 됩니다.
네, 맞습니다.
뭐 큰 거라고 막 뭐 너무 넉넉하다 이런 것도 아니고. 근데 그런 것도 있습니다. 음, 제가 최근에는 워치를 되게 편하게 사용하고 있거든요. 리뷰할 것도 다 끝났으니까 안 쓰는 기능들은 그냥 안 쓰고 이제 자연스럽게 사용하는 걸로 넘어왔단 말이에요. 그렇게 하니까 작다고 배터리가 엄청 부족한 느낌은 안 들더라고요. 그냥 하루 넉넉하게 썼습니다, 저는.
어,
왜냐면 워치를 거의 하는 게 없으니까. 약간 진짜 시계 보듯이만 하고 저는 카톡 왔나 안 왔나 그 정도?
어 그래요?
그 정도 알림 확인하는 정도로 쓰니까 되게 넉넉했어요.
어. 네, 그리고 무게. 무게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뭐 사십육 밀리미터를 쓰든 사십 밀리미터를 쓰든 그렇게 크게 차이를 못 느꼈는데 정덕 씨는 차이를 꽤 크게 느꼈다고 했어요.
네, 일단 저한테는 사십육 밀리미터가 크기도 컸지만 무거웠습니다.
네.
일단 그냥 스펙상으로 얘보다 얘가 한 두 배 정도 무겁, 무겁다고 보면 되거든요. 아, 묵직했어요. 손목도 솔직히 저렸고 쓰다 보면은 좀 너무 무게감이 심해서 수면 체크용으로도 쓸 수도 없었습니다.
음.
네, 저는 지금 사십 밀리미터 쓰고 있는데 이 정도 무게면 만족합니다. 되게 가벼워요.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뭔가, 어, 무게? 이런 손목 무게나 무리? 무리 가는 거 이런 거 예민하신 분들은 크게 고려하실 때 작은 게 좋을 수도 있겠다 라는 말씀드립니다. 마룬승우님은 상관없다고 하셨습니다.
할 수 있어요.
음, 저는 못해요.
네.
<laughs>
구매 전에 주의하셔야 할 점.
음.
스트랩 사이즈가 있죠. 저처럼 그냥 구매하시게 되면은 네, 워치포의 경우 기본 스트랩, 클래식의 경우 ridge 스포츠 스트랩이 오고요.
네. 네.
그리고 작은 사이즈의 경우는 스몰 미디움, 그리고 큰 사이즈의 경우 미디움 라지 사이즈의 스트랩이 기본적으로 옵니다.
음.
그런데 이 스트랩과 스트랩 사이즈를 변경해서 구매하실 수 있다.
네. 그러니까 작은 워치, 작은 사이즈의 모델을 샀음에도 medium large strap을 고를 수가 있는 겁니다.
물론 음. 그죠. medium large strap을 사면서 그러니까 medium large ridge strap까지 바꿀 수 있는, 네,
음. 네. 종류까지 바꿀 수 있죠. 이게 왜 중요하냐? 지금 스몰 미디움 어, 사이즈의 스트랩을 사용해보니까 그러니까 손이 약간만 크다, 되게 불편하거나 좀 작다고 느껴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스몰 미디움 사이즈 스트랩인데 저는 남자치고 뭐 손이 큰 편은 아닙니다. 손목, 손도 작고 손목도 얇은 편인데 스몰 미디움 스트랩에는 저처럼 작은 손도 좀 애매합니다. 이렇게 끝에만 잡고 약간 불안하게 차야 돼요. 요 정도만 이, 이렇게 끼워 넣고 요 정도에서만 차려고 해도 좀 이렇게 빡셉니다. 너무 조여져요.
미디움 라지 이렇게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.
네.
네, 그래서 사십 밀리미터를 구매하시는데 뭐 손이 크신 분들 같은 경우는 medium large strap으로 바꿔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린다.
네. 네, 이거는 그 삼성 공식 홈페이지에 워치 디자인 스튜디오라는 그 탭이 있는데 제품 탭에 있습니다. 그 워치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어, 스트랩 같은 거 사이즈 무료로 바꿀 수 있는 거고, 요런 같은 금액대의 스트랩이면은 뭐 종류까지도 무료로 바꿀 수 있는 겁니다. 근데 이게 워치 디자인 스튜디오가 아니라 뭐 쿠팡이나 삼성, 삼성 공식 그냥 제품 탭 뭐 이런 데서 구매하시면은 어, 기본 세팅으로 오는 겁니다. 사십 밀리미터에는 작은 사이즈의 스트랩과 뭐 사면은 스포츠, 기본 스포츠, 뭐 클래식이면은 릿지, 이렇게 다 기본 세팅으로 오게 되는 거예요. 그리고 구매 후에 알아, 알면 좋을 꿀팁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건 다 저희 한달맨 영상에서 다뤘던 겁니다. 모든 꿀팁을 다 말씀드리고 싶지만 시간 관계상 짧게 간단한 것들만 말씀드릴 거고요. 음, 다 알고 싶으시면은 저희 한달맨 영상 정주행하시면 됩니다.
그죠?
어.
시티콤 마냥.
네, 오케이. 첫 번째 영문자판 설정입니다. 구매 후 워치에 기본적으로 영문자판 세팅이 안 돼 있을 수 있-, 있습니다. 이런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는 건데, 설정 가서 일반 가서 입력, 맨 위에 키보드 보이시죠? 키보드 눌러보세요. 그럼 이제 한국어에서 영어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최대 두 개까지 설정 가능합니다. 다음 두 번째, 가장 쉬운 배터리 절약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. 절전 모드를 켜는 건데 위에서 아래로 당겨보세요. 오른쪽으로 한번 넘어가세요. 오른쪽으로 넘어가면은 이제 우측 상단에 배터리 이렇게 리사이클링 표시되는 거 보이시죠? 그러면은 절전 모드가 켜집니다. 끌 때 다시 한번 누르면 돼요. 다음은 나는 워치를 샀는데 카톡이 안 보인다, 답장이 안 된다, 이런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립니다. 이게 이 세팅을 안 해놓으면은 그냥 메시지가 왔습니다 라고만 뜰 텐데 카톡 설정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. 카톡 설정 가서 알림 가서 알림 표시, 네, 그럼 맨 밑에 알림 내용 보이죠? 그거를 이름 플러스 메시지로 해야 됩니다. 이렇게 해놔야지 워치에서 카톡 메시지 확인하고 답장을 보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워치를 조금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세팅 말씀드리겠습니다. 개발자 옵션을 통해서 하는 건데, 개발자 옵션을 어떻게 켤 수 있냐? 설정 가서 워치 정보 가서 쭉 내려서 소프트웨어로 갑니다. 그럼 이제 소프트웨어 버전이 나오죠. 소프트웨어 버전을 다섯 번 탭하면은 켜집니다. 어, 개발자 옵션을 끄시고 싶을 때도 동일한 방법으로 소프트웨어 버전을 탭하면 꺼집니다. 여러 번 탭하면 꺼져요. 다음 유튜브 뮤직으로 가기, 가죠. 유튜브 뮤직이 어, 이 설정을 안 끄면은 자꾸 와이파이를 통해서만 저장한다고 뭐 안 되는데 말씀드릴게요. 설정 가서 오프라인 저장 가서 와이파이를 통해서만 오프라인 저장을 끕니다. 끄면은 이제 데이터를 사용해서도 받을 수 있는 건데, 이거는 데이터 폭탄 주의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 큐알코드 하는 법입니다. 이거는 현재 공식적으로 뭐 네이버나 막 삼성 브라우저 같은 게 없어서 오드 브라우저라는 싸제 앱으로 해야 되는 건데, 자세한 방법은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. 이거 팁은 큐알코드가 인식이 잘 안 될 때는 워치 밝기를 낮춰주면은 인식이 잘 될 수가 있습니다. 워치 밝기 낮춰야지 그 검은색 자세 부분들이 살아나면서 인식이 잘 되더라고요.
이렇게 구매 후 알아야 될 꿀팁들 끝났습니다.
이제 뭐 자유롭게 한번 조금 얘기해 보도록 할까요?
네, 약간 기능에 대한 후기랄까?
네.
막 이런 거 좋아 보였는데 막 별로였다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사실. 일일 활동, 뭐 걸음수 체크해주는 이런 거. 저는 사실 이런 거 괜찮았거든요. 매일 걸음수 체크해주고 막 얼마나 활동했는지 알려주고 이런 거, 거리 같은 거 대충 볼 수 있고 좋았는데 나는 어.
저는 별로였어요. 저는 별로였던 게, 어, 저는 조금만 걸으면은 자꾸 웅웅 울리면서 이제, 네, 바로 이제 걷기 뜨고 또 조금 걷다가 조금 멈추면은 우궁 하면서 활동이 정지됐습니다.
네. 아, 자동 검지? 네. 네. 네.
중지됐습니다. 그거 뜨는 게 되게 불편하더라고.
네. 아.
그래서 저는 끄고 살았는데
네. 자동 검지. 전 그런 거 솔직히 거슬려서 그냥 워치 무음으로 씁니다. 그래서 다시 전화를 놓치는 사람이 됐어요. <laughs> 어, 됐고. 네.
스마, 스마트하지 못하네.
네. 아무튼 그렇게 됐고, 의외로 좀 괜찮았던 거.
음.
전 자동 밝기.
음. 자동 밝기.
네. 그러니까 워치 기본적으로 자동 밝기 세팅이 돼 있는데 음. 자동 밝기 때문에 불편했던 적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잘 세팅을 해놓은 것 같아, 뭔가.
음. 이런 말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써본 적
네. 어, 자동으로 켜져 있는데 꺼, 끈 거예요, 받자마자?
아니요. 그래서 그걸 잘 모를 정도로.
아, 그러면은 괜찮았던 거네.
아, 근데 그러네. 내가 이걸 모를 정도로 그냥 내가 밝기에 대해서 막 불편함을 못 느꼈거든요.
네. 어. 네. 네.
그런 거 보면 자동 밝기가 아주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
또 유용할 것 같은 게 뭐 버즈 컨트롤러나 미디어 컨트롤러 같은 경우 워치에서 바로 버즈나 미디어를 컨트롤할 수가 있는데 이것도 유용하게 사용하면은 꽤나 편리한 기능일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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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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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괜찮았던 것도 하나가 알람입니다.
음,
약간 아침에 일어날 때 이 워치에 진동이 와서 알람 이렇게 깨는 거?
맞아요.
전 그게 약간 잘 일어나지더라고요.
그게 왜 그런 줄 알아요?
어.
핸드폰은 이제 끄기 너무 편하거든요.
그치, 핸드폰은 어 맞아, 무의식 중에도 꺼버려요.
너무 많이 단련됐어 우리가.
내가 끈지 모르겠어.
음.
막 오! 눈 뜨고 어? 좆됐다. <laughs> 핸드폰을 나도 모르게 끈 거야.
아, 왜? 왜 알람 안 울렸어? 그런데 이미, 이미 한 다섯 번 울렸고.
어, 그치. 히스토리 보면은 알람 울렸다 돼 있거든.
그러니까.
근데 워치를 쓰면서 그런 게 좀 어, 없어졌다. 워치 알람을 쓰면은.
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 워치의 최강 기능 중 하나인 홈버튼 두 번 누르기.
네. 네.
홈버튼 두 번 누르기로 다양한 어플들을 손쉽게 이동할 수 있는데 워치 내에서 저 같은 경우는 스탑워치를 계속 두 번 누르기로 사용하고 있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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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아주 편합니다.
네. 근데 그건 진짜 편한 기능인 것 같아요. 진짜 잘 해놓은 것 같아. 네. 은근히 괜찮을 수도 있겠다 생각했던 것 중 하나가 수면 기능이 또 있죠.
음.
수면 기능 저희가 직접 자면서, 마른수건님이 직접 자면서 테스트를 해본 건데 은근 정확하게 잘 맞더라. 수면 중 겜 일 때는 진짜 깼었고, 깊은 잠을 잘 때는 진짜 안 움직이고 있었고, 뭔가 얕은 잠을 잘 때는 꼼지락꼼지락 거리더라.
네.
어.
네, 그래서 뭐 수면 측정은 그래도 이 정도면은 인바디보다 괜찮은 정도지 않나.
음. 음.
네, 그럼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, 자, 이제 한달맨 한 달이 끝나고 마지막 질문이 남았죠.
어. 네. 네.
그래서 정덕 씨는 이 워치 포 계속해서 쓰실 예정이십니까?
네. 저는 굳이 안 쓸 생각은 없습니다.
<laughs> 왜 그렇게 어렵게 대답을 하죠?
아니, 이게 없어.
<laughs> 굳이 안 쓸 생각은 없습니다.
그러니까 지금 저는 워치포가 딱 진짜 알림 확인하는 용도 그리고 예쁜 시계 용도 정도여서 이게 없다고 엄청 불편해질 것 같진 않아요.
음.
근데 있으면 좋아서 계속 쓸 것 같다. 사실 제가 그 전에 이어폰 같은 거 안 맞거나 마음에 안 들면은 있어도 안 쓴다고 했거든요. 근데 이건 아니죠. 있으면 쓴다.
있으면 쓴다.
네, 그냥 계속 쓸 것 같다. 생각 없이.
그럼 제가 훔쳐가서 정덕 씨가 못 쓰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. 일찜에세요? <laughs> 왜 갑자기 훔쳐간다고요?
<laughs> 아니요, 왜냐면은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워치 쓰리 때는 뭐 굳이 안 쓸 것 같다고 했었어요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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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안 쓸 것 같다 했었는데 이게 워치 포로 넘어오면서 달라진 게 전화나 문자 알림이 제가 신분이 바뀌면서 제가 이제 일을 하잖아요.
네. 음. 네. 네. 네.
그러다 보니까 되게 저한테 필요한 기능이었고 필요한 기능이었고 무엇보다 요즘에 핸드폰을 좀 멀리하고 싶은데 그 멀리하는 거에 워치가 큰 도움이 된다.
아. 네. 네. 어, 근데 그러면 그냥 워치 쓰리 계속 쓰셔도 괜찮은 거 아닌가?
어, 굳이 포가 있는데 쓰리를 써야 하나요?
<laughs> 신분이 바뀌면서 워치가 필요해, 워치의 필요성을 느꼈다 이거죠.
아, 그죠. 그죠. 제가 이제 일을 하게 되는 입장이 됨으로써 이제야 스마트워치의 중요성을 알았다.
어. 네. 네. 어, 난 백수라서 아직 모르는 거구나.
스마트워치
어, 난 그런 거네?
백수라뇨.
왜요?
유튜버인걸요.
<laughs>
한달맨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
엄마 미안.
<laughs> 뭐 그래도 이번 시즌은 저번 워치 시즌과는 다르게 저희 둘 다 어, 워치를 더 쓰고 싶다 인쪽으로.
네. 어, 그치. 그때는 사실 스마트워치인가요? 하면 약간 부정적인 거였는데 지금은 좀 긍정적인 걸로 바뀌었어요. 왜 그런 걸까요?
워치 쓰리 때는 사실 스마트워치란 거에 엄청 기대감이 컸어요.
네. 네.
기대감이 큰, 크게 시작을 했는데 그만큼 실망도 컸고, 지금은 워치 포는 시작할 때 어차피 뭐 없겠지 라고 시작했는데 그렇게 하고 썼더니 생각보다 어, 괜찮은 게 조금 있는데 하다 보니까 만족도가 조금 생긴 것 같기도 하고.
음. 음. 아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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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쵸. 저도 사실 스마트워치 그때 애플워치 리뷰했던 건데 스마트워치가 뭐 이것저것 되겠지? 된, 된다는데? 하다가 보니까 별로 되는 게 없어서 네, 그때 실망을 한번 하고 지금 큰 기대 없이 썼던 것 같아요.
맞아요.
그리고 난 예뻤어. 예뻐서 쓸만하다고 느끼는 그 만족감이 되게 컸던 것 같아요. 이게 사실 아이티 기기, 뭐 스마트 기기라고는 하지만 손목에 차는 액세서리인 거잖아요. 웨어러블 액세서리잖아.
그죠.
그러다 보니까 일단 예쁘고 봐야 돼. 여기 손목에 무슨 이상한 멍게 같은 거 이렇게 달고 있으면 그거 누가 사? 그거 아무리 기능 좋아하면 뭐해? 누가 쓰냐고. 이렇게 이뻐야지 일단.
사실 어, 사실 핸드폰보다 더 디자인에 신경을 써야 되는 건 워치가 아닐까.
네. 그쵸. 핸드폰은 요즘에 좀 커져가지고 이제 가방에 넣어야 돼.
네, 핸드,
주머니에 있거나.
그리고 핸드폰은 주머니 안에 있는데 워치는 계속 밖에 나와 있으니까.
음. 네. 보여지는 거니까.
이게 워치 쓰리에서 워치 포로 넘어오면서 이 두께가 줄었어요.
네. 네.
두께가 줄어들었는데 그러면서 조금 더 편해졌다.
네.
좀 더 슬림하고 이렇게 착용감이 좀 더 개선이 됐고, 이제는 기본이 살짝 스포츠 스트랩으로 간 것 같아요.
착용감이 편해졌죠. 음. 네. 네.
기본이 스포츠 스트랩으로 갔는데 이게 되게 편하다.
네. 음. 그러니까 결국 저희가 이번에 이렇게 만족감을 느낄 수 있었던 거는 전작에 비해서 막 아이티 기기로서 뭐 잘 되다던가 뭐 그런 아이티 기기로서의 본질이 좋아져서가 아니라 액세서리로서의 본질, 예쁘고 편해졌다. 그렇게 되면서 디-, 만족이 좀 커진 것 같아요.
이렇게 워치포, 워치포 클래식 한 달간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
네. 끝났습니다. 그리고 저희 버즈투 리뷰까지 같이 했었는데 버즈투 한 달 리뷰는 조만간, 어, 올라갈 겁니다.
네.
따로 한 달 리뷰 준비하고 있고요.
네.
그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버즈도 좀 관심을 가져주세요. <laughs> 사람들이 워치에 관심 진짜 많아 이번에.
근데 버즈투, 버즈투 근데 괜찮습니다.
진짜 많이 팔렸어.
아, 이걸 여기서 얘기하면 안 되나?
아, 어, 여기까지. 어, 여기까지다.
기대해주세요.
오케이, 영상 마무리할까요?
네, 그래서 여러분 한 달간 저희 한달맨을 사랑해주셨던 분들 감사드리고요.
네. 네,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이번, 이번 영상으로 저희를 보신 분들 한 달간의 영상도 있으니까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
네. 네, 제가 또 이번 시즌에 이만 구독자를 찍었잖아요.
아, 맞습니다.
참 뜻깊은 시, 시즌이었죠.
저희
그리고 만에서 이만 되는 게 진짜 어려웠거든.
다음 시즌에는 삼만, 사만을 넘어 오만까지 가보는 걸 목표로.
오만이요?
네, 오만과 편견.
어. 그쵸. 실버 버튼 받아볼까요? 오.
아, 십만까지 갈까요?
네, 십만까지 가야죠. 아니, 왜, 그, 목표는 높이 잡아야 돼요.
워치포, 워치포 클래식 한 달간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지금까지 한달맨 마루수건이었고요.
한달맨 이정덕이었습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